작가가 지웅을 바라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이와 아내를 속이고 다른 여자와 어울리는 남자라니 남편으로서의 자격도 없고 마치 부부의 세계의 이태호처럼 나쁜 놈이죠. 하지만 뭔가 다르지 않나요? 이태호는 처음부터 나쁜 놈으로 정해져서 관객들이 마음껏 욕하도록 만든 캐릭터였지만 김지상은 뭔가 다릅니다. 김지상은 최사라와 노란하고 두 집 살림을 했을 뿐만 아니라 쓰레기 같은 행동을 하며 사실상 언급할 가치도 없는 남자로 보입니다. 하지만 작가는 김지상이 원래 착한 사람이었다는 여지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김지상도 어렵게 의사가 되었을 텐데 그것보다 더 소중한 제이의 아빠로서의 삶을 살려고 하죠. 아, 키우는데 여자 남자가 어디 있냐? 내 딸이 나를 필요로 하니까 나는 애를 보겠다. 멋지지 않나요? 엄마들 사이에서는 당연시 되는 경향이 있지만 현실에서 이런 일은 드물죠. 커리어를 포기하는 게 좋다는 게 아니라 가정을 향한 우선순위가 확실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요리를 잘하는 남자로서 가정적인 가능성이 높았죠. 그리고 처음에는 은정의 일을 정말 지지하고 은정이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헌신적으로 서포트했습니다. 얼마나 큰 마음을 가졌냐면 은정의 기억 때문에 바람 피운 남편을 끝까지 잡고 싶어 할 만큼이요. 자기 비서와 바람 피우는 것도 모른 척하려고 했던 김지상. 이게 얼마나 큰 마음일까요? 지금까지 쌓아둔 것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었겠죠. 게다가 우화의 차원에서 은경은 결혼하면 안 될 사람이었죠. 이 드라마는 정말 놀랍고 충격적인 반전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최사라가 놀라며 말하죠. 자기는 차은경에 대해 나쁘게 말하는 걸 처음이라고. 세상에 두 집 살림을 차리고 지금 이혼 소송 중인데 전 와이프 욕을 처음 한다고요. 보통 남자들은 내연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와이프 욕을 그렇게 한다고 하죠. 정말 별로인 여자인데 자기는 그렇지 않다고요. 정말 이래저래 너무 좋다고 내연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와이프 욕 보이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그런 말을 단 한 번도 안 했대요. 사라가 목 빼고 기다릴 만큼요. 확실히 지상을 보는 눈이 이태과는 아니라는 거죠. 이건 언젠가는 자신의 잘못을 알고, 아니 잘못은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뉘우칠 거라는 뜻입니다. 결국 지상과 사라는 헤어질 거라고 진짜 첫 주부터 말씀드렸는데요. 그 계기는 최사라가 제이를 대하는 본심이 될 것 같고요. 물론 사라랑 헤어진다고 해도 은영과 다시 재결합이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이미 선은 넘어버렸으니까요. 하지만 지상은 재결합을 원할 것 같긴 합니다. 내가 당신의 사랑을 너무 갈구하고 밤이 돼도 돌아오지 않는 당신을 십 년 이상 기다리다가 너무 지쳐서 내가 못할 짓을 했다.
후회의 각이 벌써 나오거든요. 무릎 꿇고 은정에게 돌아오면 은영이 남편으로 다시 받아줄 수는 없어도 제이 아빠로 살게 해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이도 만나게 해주고 재산 분할도 너무 힘들지 않게 해주고 저쪽에 유책 배우자 있으니 소송에서 철저하게 이겨서 바람 피운 것들에 대한 훌륭한 선례를 남기고 그 이후에 개인적으로 은경의 은혜를 좀 베풀어 준다고나요. 지금까지의 서사를 보면 지상이 눈물로 후회하고 매달릴 각. 이걸 보는 게 또 애틋하기는커녕 꿀잼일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저는 곧 파트너 드라마퀸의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이 드라마의 결말이 다가오면서 김지상의 운명에 대해 많은 궁금증이 생깁니다. 작가가 지상의 눈빛을 통해 무언가 심상치 않은 감정을 암시하는 장면들은 관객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비록 지상은 이태호와 같은 유형의 나쁜 남편으로 보이지만 그에게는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이태호는 처음부터 나쁜 놈으로 설정되어 관객들의 비난을 받았지만 지상은 그와는 다른 복잡한 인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김지상은 최사라와의 관계에서 두 집 살림을 했고 그의 행동은 쓰레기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지상이 원래 착한 사람이었을 가능성을 계속해서 암시합니다. 의사로서의 어려운 길을 걸어왔지만 무엇보다 제이의 아빠로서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의 모습은 감동적입니다. 그는 내 딸이 나를 필요로 하니까 나는 애를 보겠다 며 가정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커리어를 포기하고 가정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은 드물지만 지상은 그런 우선순위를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요리를 잘하는 남자로서 가정적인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은정의 일을 지지하며 그녀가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헌신적으로 서포트했습니다. 은정의 기억 때문에 바람을 피운 남편을 끝까지 잡고 싶어하는 그의 큰 마음은 감탄을 자아냅니다. 지상은 비서와의 불륜을 모른 척하려고 했던 만큼 큰 마음을 가졌습니다. 우화의 차은에서 은경은 결혼하면 안 될 사람이었지만 지상은 그런 은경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드라마는 놀랍고 충격적인 반전을 담고 있으며 최사라가 차은경에 대해 나쁘게 말하는 것을 처음 본다며 놀라는 장면은 인상적입니다. 보통 남자들이 내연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와이프를 욕하는 것과 달리 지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상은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있으며 언젠가 그것을 인정하고 사과할 것입니다. 결국 지상과 사라는 헤어질 것이고 그 계기는 최사라가 제이를 대하는 본심이 될 것입니다. 은정과의 재결합은 불가능하겠지만 지상은 그것을 원할 것입니다. 내가 당신의 사랑을 너무 갈구하고 밤이 돼도 돌아오지 않는 당신을 십 년 이상 기다리다가 너무 지쳐서 내가 못할 짓을 했다 는 후회의 각이 이미 보입니다. 무릎 꿇고 은정에게 돌아오려는 지상의 모습은 은정이 남편으로 다시 받아줄 수는 없어도 제이의 아빠로서 살게 해줄 가능성을 엿보게 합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보면 지상이 눈물로 후회하고 매달릴 각입니다. 그 과정이 애틋하기보다는 흥미진진하게 전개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이야기가 기대됩니다.